반갑습니다. 금장다육맘입니다. 자, 여기는 민경다육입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또 공방분들, 수제분들과 함께 하게 했는데 지난주에 거의 다 완판이 됐었어요. 오늘도 보니까 가격 엄청 또 착하게 내주셨고 종류도 화려하게 예쁜 애들이 참 많습니다. 5만원 이상 무료 배송이에요. 1번부터 볼게요. 첫 번째, 자, 필분 2종 나왔습니다. 금액은 38,000원이고요. 옆에 종이컵도 있으니까 사이즈 살짝 비교를 해주시고, 자, 필분도 명품이죠. 가격대 꽤 있는 화분입니다. 자, 이거 사이즈 재볼게요. 높이를 보시면 10cm 됩니다. 그리고 외경으로요, 사이즈가 거의 9.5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1번 필분입니다. 2종 가격입니다. 2번요, 혜윤분 2종 32,000원입니다. 우리 혜윤분도 가격대 꽤 있는 화분이거든요. 아시죠? 굉장히 가벼운 거. 오늘도 혜윤분이 몇 개가 나오는데 들어보시면 진짜 가벼워요. 왜냐면 이 다리발 보시면 특히 구멍이 숑숑숑 다 나 있어요. 자, 물마름도 좋고 요 혜윤 2종은 32,000원입니다. 사이즈 비교해 주시고, 자, 높이가요 10.5cm. 그 다음에 자, 지름 보시면 8에서 8.5 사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번 혜윤 2종입니다. 3번은 숲공방분 2종입니다. 자, 캔디 그림이 그려져 있는 숲공방 2종에 18,000원이에요. 자, 오늘도 가격이 1번부터 해서 쭉 너무 착하게 나오고 있죠. 높이 10에서 10.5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외경으로 잽니다. 8.5cm 나오네요. 3번입니다. 4번은 읍내분 2종. 자, 읍내에 속파기분 2종으로 되어 있고요. 금액은 28,000원입니다. 가격 완전 괜찮죠. 자, 앞에 종이컵 보시고, 자, 이 안에 옆에 종이컵이랑 사이즈 비교, 이거 둘 다 속파기분입니다. 자, 4번이고 2개 28,000원입니다. 5번, 자, 요거는 M분입니다. 요 모양이 너무 빵빵하니 예뻐요. 자, M분 깔끔하고, 자, 2종에 20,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심으니까 너무 깔끔하고 예쁘더라고요. 높이가 10.5에서 11 정도 되고, 그 다음에 자, 지름 보시면 8cm. 근데 아랫부분의 사이즈 이렇게 더 크죠. 5번 N 2종입니다. 6번요. 자, 혜윤분 2종입니다. 요거는 또 모양이 특이한 혜윤이에요. 와, 진짜 가벼워요. 진짜 진짜. 자, 혜윤분 모양 너무 예쁘지 않아요? 자, 요거 두 개 26,000원입니다. 앞에서도 사이즈 이렇게 비교할게요. 이게 여기 가운데 부분 완전 우주선 모양으로 해서 접시 모양이잖아요. 이게 거의 보면 11? 11에서 11.5 정도 되거든요. 그런데 저 입구 사이즈는 자, 8cm. 그 다음에 높이가 거의 9cm 보시면 될 것 같아요. 6번 혜윤분 2종입니다.
7번요. 자, N분 2종이고요. 15,000원입니다. 지난주 영상에서 또 색깔 다른 요 모양의 N분 2종이 나왔는데 완전 인기 폭발이었어요. 가격이 워낙 싸니까 <laughs> 서로서로 막 찜하시던데, 자, 7번 요것도 2종이 15,000원입니다. 너무 색감이 깔끔하고 이쁘잖아요. 자, 높이 9.5예요. 그 다음에 자, 사이즈를 보시면 10cm 나오죠. 7번 N2종입니다. 8번 더팟분 2종 갑니다. 16,000원이에요. 자, 벌집 모양 요 화분. 자, 이것도 거의 거저죠. 두 개에 16,000원입니다. 자, 높이가요. 10.5에서 11. 그 다음에 자, 입구 사이즈가 8 살짝 넘어가는 사이즈. 8번 더팟 2종입니다. 9번 더팟 2종이고요. 자, 이것도 가격이 하나 가격도 안 되게 지금 나왔습니다. 자, 요 두 개에 <clears throat> 18,000원이에요. 오늘도 완전 선물 같은 가격입니다. 모양도 예쁘죠? 더팟. 자, 입구 사이즈도 이렇게나 큽니다. 자, 이거는 사이즈가 8.5 딱 나오고, 얘도 보시면 가운데가 이렇게 빵빵해요. 가운데가 11.5 정도 됩니다. 높이는 10.5cm, 더팟 2종입니다. 10번, 자, N분 2종입니다. 토트죠. 이것도 컬러가 너무 깔끔하니 예쁘네요. 자, 두 개 금액 15,000원입니다. 얼른 서두르셔야겠죠. 높이 9.5입니다. 그리고 외경으로 10cm 됩니다. 10번이에요. 11번, 자, 더팟분. 자, 사이즈 커졌죠. 요거는 18,000원입니다. 높이 9.5예요. 그 다음에 자, 외경으로 잽니다. 12.5cm. 자, 오늘 더팟도 완전 싸게 나왔어요. 11번입니다. 12번은 온분입니다. 오늘 온분도 몇 개가 보이는데요. 온분 자체가 가격대가 엄청나게 나가죠. 이 화분도 6만원대 하던 화분이라고 하시네요. 자, 요 온분 28,000원에 나왔습니다. 자, 높이부터 볼게요. 온분도 되게 가벼워요. 높이 거의 13 되고, 자, 이렇게 외경으로 재면 7cm. 자, 12번 온분. 자, 요 라인. 자, 온분이죠. 요거 12번 28,000원입니다. 13번 온분, 요거는 34,000원이에요. 요거는 사이즈도 큽니다. 옆에서 요 모습. 자, 요 또 그림 그려진 온분은 또 가격대 훨씬 더 있잖아요. 높이 12.5. 그 다음에 자, 지름이 9에서 9.5 정도. 자, 13번 온분 34,000원입니다. 14번, 자, 요거 N분입니다. 모양 예쁜 N분 땡땡이죠. 두 개 금액이에요. 하나 금액 아니고 두 개 금액이 28,000원입니다. 대박이죠. 자, 블랙과 레드. 자, 컬러도 너무 예쁘고 높이는 13. 그 다음에 자, 외경으로 8.5cm 14번입니다. 15번, 자, 요것도 N2종 토트죠. 자, 모양이 이렇게 예쁘고 살짝 높이감이 있는데요. 높이가 12에서 12.5 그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내경 안에 딱 들어가는 사이즈면 9.5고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부분까지 하면 11.5에서 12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15번, 요것도 색감이 너무 예쁘잖아요. 진한 청록과 노랑. 15번 N2종입니다.
16번. 자, 요거는 N분 3종입니다. 3종. 3개 금액이 22,000원입니다. 요것도 심플하면서, 자, N. 사이즈도 좋아요. 높이가 11.5, 그 다음에 지름이 10.5. 자, 16번 요렇게 3종으로 갑니다. 22,000원입니다. 17번요. 자, N분이고요. 자, 컬러가 짙은 브라운 색상. 그래서 완전 가을 느낌 나는 N분입니다. 요거는 28,000원이에요. 자, 요거는 딱 안쪽 사이즈만 11.5, 바깥까지 재면 13. 아니, 높이는 10cm. 자, 17번 N분입니다. 18번 해윰이고요. 22,000원입니다. 지난주에는 요거 블랙 컬러가 나왔어요. 그것도 인기가 되게 많았는데, 요거 오늘은 레드입니다. 자, 이 해윰도 진짜 가볍고 거의 360도 그림이 이렇게 다 그려져 있는 해윰. 자, 요거 22,000원이고요. 높이가 10.5, 그 다음에 자, 지름이 8.5cm, 18번입니다. 19번요. 자, 요거 풍경분도 해윰분이래요. 자, 해윰에 요런 풍경분까지 너무 예쁘잖아요. 사이즈도 완전 좋은데 높이가 11.5 정도 되고, 그 다음에 지름을 보시면 자, 12.5예요. 요 너무 예쁜 풍경 해윰분. 자, 요거 19번입니다. 32,000원에 보내드립니다. 20번. 자, 요거는 봄봄분입니다. 모양이 너무 예쁘고, 오, 칼라까지도 너무 산뜻한 예쁘죠? 자, 요게 가격대가 5만원 훨씬 넘어가는 봄봄이잖아요. 아마 6만원 정도 할 거예요. 근데 요게 입구 X 해 놓으셨는데 어딘가 봤더니 여기 앞쪽 여기 살짝 크랙이 있어요. 요 부분. 그래서 가격을 확 낮춰서 38,000원에 내주셨습니다. 아, 사이즈 안 쟀군요. 자, 사이즈가요 11 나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위에 외경으로 11cm, 20번 봄봄입니다. 21번 봄봄 55,000원입니다. 요거는 사이즈를 20번이랑 같이 한번 비교해 보세요. 사이즈가 제가 영상 나왔던 봄봄 중에서 제일 큰 사이즈 같아요. 자, 지름이 외경으로 보세요. 14나 됩니다. 약간 둥근 사각이죠. 높이는 11 나와요. 자, 요 봄봄 이렇게 큰 사이즈 55,000원에 보내드립니다. 22번. 자, 요거는 안나분입니다. 안나분도 오늘 몇 개가 나오는데 안나분도 참 예쁘네요. 일단은 사이즈 좋고, 그 다음에 위에 모양 프리를 이렇게 예쁘게 잡혀있고 사이즈 완전 커 보이죠? 자, 요게 안나분입니다. 안나. 와, 안나분도 너무 예쁘네요. 자, 요거 29,000원입니다. 자, 높이가요 11.5예요. 그 다음에 외경을 보시면 12cm 나오는 22번 안나입니다.
23번은 공방분이랍니다. 공방분. 자, 모양이 특이하고 이렇게 하나하나 다 조각이 난 조각으로 해서 나오는 수제분인데요. 금액이 20,000원이에요. 사이즈가 얼마나 크냐면, 자, 보시면 보세요. 거의 16cm. 자, 높이가 11.5cm. 자, 이 수제분 20,000원에 보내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26번. 자, 요거는 그루밍분인데 24번이죠. 그루밍분. 자, 요거 19,000원입니다. 지난주에도 요 그루밍, 칼라 다른 그루밍 나왔었어요. 가격이 워낙 착하게 나기 때문에 지난주에도 인기가 완전 많았었는데 오늘도 요또 하나를 또 내주셨어요. 2종에 19,000원입니다. 그루밍. 자, 높이는 10cm, 그 다음에 자, 거의 9 살짝 넘어가는 사이즈죠. 24번 그루밍 2종입니다. 25번, 자, 온분 나왔고요. 28,000원입니다. 자, 온분도 굉장히 가벼워요. 약간 빈티지한 느낌 매력적이고 또 다리가 이렇게 좀 긴 편이잖아요. 온분 자체가. 자, 연보라 컬러의 높이는 12 됩니다. 그 다음에 8.5cm, 25번 온분입니다. 26번은 자, 명품 쉼즈분 나왔고요. 45,000원입니다. 자, 사각인데요. 높이가 12 나와요. 그 다음에 자, 외경으로 7.5에서 8 사이. 자, 요 심즈분. 자, 요거 26번입니다. 27번은요, 서인경분 2종입니다. 두 개 금액이 23,000원이에요. 자, 높이는 10에서 10.5 정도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11 정도 되는 서인경 2종. 자, 사이즈 완전 좋고요. 두 개 23,000원입니다. 28번, 자, 해윰입니다. 해윰분. 자, 딱 봐도 사이즈가 커 보이죠? 아랫부분 완전 빵빵하게 귀엽고, 사이즈가 이렇게 큰데도 해윰은 굉장히 가벼워요. 진짜 가볍습니다. 자, 금액 32,000원이고요. 높이 15. 그 다음에 자, 사이즈 거의 9.5cm. 깨끗한 크림 색상. 연핑크라고 해야 되나? 자, 요런 컬러의 해윰 32,000원입니다. 29번은 안나분이고요. 이게 또 바람이 불어서 스티커가 떨어졌네요. 자, 요것도 가격 보세요. 아까 앞에 안나 하나 있었죠? 자, 요거 25,000원입니다. 요것도 위에 프리를 잡혀 있고요. 사이즈가 완전 크고 그림까지도 이렇게 화려한 안나분이에요. 자, 높이는 11 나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지름 이렇게 외경을 재면 거의 보세요. 14cm 나오죠? 29번 안나입니다. 30번은 청아분 2종입니다. 청아, 요거는 29,000원이에요. 원래 이거 한 개 가격도 안 되게 지금 나왔거든요. 두 개 금액이.
이게 나비죠. 자, 높이가 10cm입니다. 그리고 외경으로 거의 13cm 가까이 되는 청아 2종 30번입니다. 31번은 자, 명품 르네분입니다. 풍경분 라인 중에서 진짜 완전 명작 같은 그림이 가득 그려진 르네분 38,000원이고요. 높이 10.5에 그 다음에 사이즈 보시면 12cm, 사이즈도 큰 편이에요. 그림이 너무 멋있어요. 르네분 자체가. 자, 요거 38,000원입니다. 32번, 자, M분이고요. 28,000원 갈게요. 모양이 특이합니다. 옆모습도 보세요. 컬러도 너무 선명하게 예쁘고. 자, 높이 11.5에 그 다음에 외경으로 12.5cm. 자, 32번. 요것도 M분 보시면 360도 그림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33번은 소윤분이고요. 28,000원이에요. 자, 요 캐릭터 소윤분. 요거는 거의 12.5cm에 자, 지름이 10.5cm. 자, 33번 소윤입니다. 34번. 자, 안나분 나왔죠? 자, 안나분. 요것도 그림을 보시면은 자, 뒤에까지 자, 내면이 그림으로 꽉 차 있어요. 23,000원입니다. 높이 11.5예요. 그 다음에 자, 지름이 10cm 나오죠? 34번입니다. 35번. 자, 안나 풍경분입니다. 36번하고 같이 보여드릴게요. 이게요. 자, 보시면 자, 36번이 사이즈 훨씬 더 큰데요. 안나 풍경분이 귀하다고 합니다. 이게 가격이 이것도 6만원에 구매를 하셨다고 해요. 매니아분께서. 오늘 이거 32,000원에 나왔습니다. 예쁘죠? 자, 높이가요. 11.5 정도 되고 외경으로 11 되는 사이즈. 이게 35번입니다. 36번 안나 풍경분. 이것도 그림이 진짜 예쁘더라고요. 실물로 보면 더 화려하고 예뻐요. 너무 예쁘잖아요. 자, 요거는 38,000원입니다. 자, 높이가 13.5. 그 다음에 지름이 외경으로 12cm 살짝 넘어갑니다. 자, 두 개를 또 비교를 하면 사이즈 확인해 주세요. 36번 안나입니다. 37번은요. 자, M분 나왔고요. M분 라인 중에서 사이즈가 많이 큰 화분이에요. 금액은 42,000원입니다. 가격 진짜 착하죠. 높이 13.5. 그 다음에 이렇게 사이즈 좀 내경이죠. 15cm. 자, 요 M분. 요것도 화려하고 깔끔하면서 화분이 굉장히 이뻐요. 37번입니다. 38번은 소윤분이고요. 34,000원입니다. 와, 소윤분도 요 칼라 너무 멋있죠? 짙은 브라운. 자, 소윤. 높이는 14. 그 다음에 지름이 13cm. 38번 소윤입니다.
39번, 40번. 자, 요거는 수피아인데요. 자, 수피아도 가격이 완전 착하게 나왔어요. 사이즈가 크단 말이에요, 이거. 근데 두 개 금액이 1,000원 차이가 나는데 그 이유는 딱 봐도 앞에서 보시면 얘가 사이즈가 조금 더 크죠. 그래서 39번은 62,000원이고 40번은 63,000원입니다. 자, 39번부터 사이즈를 보시면 13이 살짝 넘어가죠, 높이. 그 다음에 지름 외경으로 14.5 정도 됩니다. 자, 39번 수피아이고요. 수피아도 가격이 진짜 착하게 나왔어요. 그 다음에 40번 수피아. 그림 보십시오. 수피아는 언제나 뭐 영상 나올 때마다 완전 인기가 너무 많아서 오늘 또 가격도 착해서. 자, 이거는 높이가 13. 그 다음에 지름이 보시면 14.5cm. 자, 그래서 39번과 40번 수피아 각각 금액이 62,000원, 63,000원입니다. 자, 오늘은 민경다육에서 오늘도 거의 완판이 예상이 됩니다. 가격들이 너무너무 착하게 나왔어요. 그냥 거저드리는. 다 오늘도 화려하고 예쁜 화분들 진짜 많죠? 천천히 보시면서 빠른 찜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